체인지가 됐습니다. 앞쪽에 김건우, 왼쪽 이와모토, 아, 시카네 켄타입니다. 이즈미 쇼마, 김건우 좋아요.
아, 좋아요. 예, 수바 이현 옆에 가요.
이현승 옆에 있습니다.
예.
김건우 슛! 골입니다! 숏핸디드 상황에서의 동점골 이현승입니다. 아, 오늘 승부에서 상당한 의미를 가지는 골이에요. 김건우와 이현승이 합작했습니다.
어, 김건우 선수의 슈팅도 좋았지만은 예, 이현승 선수가 리바운드 골도 나쁘진 않았습니다. 예, 끝까지 포기지 않고 예, 네트까지 뛰어가는 모습 좋았습니다.
네.
아주.
숏핸디드 상황에서 김건우의 수비에서부터 시작을 했던 장면. 자, 결국 김건우의 어시스트 받아서 이현승이 밀어넣습니다. 올 시즌 HL 안양의 시즌 첫 골을 날렸었던 이현승 선수, 오늘 정말 중요하고도 값진 동점골입니다.